여러분들 미쳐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죠? 아침에 여기 1990 여기 세력 포착되고 나서 떴다가 오늘 다시 반등 나오는 자리 이 자리라 그랬는데 한번 뜨는 거 한번 봐요. 이거 진짜 미쳐버리겠죠? 어? 보입니까? 우리 그 비오라님. 그죠? 진짜 미쳐버리겠죠? 키이스트. 야, 이런 겁니다, 주식은. 아까 어느 분이 키이스트 샀다 했습니까? 어느 분이 샀다 했는데? 이렇게 적어놨단 말이에요. 아, 아까 2시에 내가 적어놨네. 그죠? 여기다가. 2시 8분 다시 반등하는 가격을 보라. 그럼 여기 지금 여기 매수했던 사람들은 여기 팔면 돼요. 매도. 단타 치는 분은 여기 매도예요. 그렇지만도 좀 더 가져가실 분들은 가져가도 되고. <coughs> 홀딩 받죠? 여기서 여기까지 단타 치도 되고 이런 거는 더 가져가도 되고. 왜냐? 아직까지 갈 길이 짱짱하게 남았으니까 최소한 여기까지는 가야 될 거 아니에요? 2800원까지. 10% 20% 먹고 말겠습니까? 예. <coughs> 진짜 반등하는 가격 보면 눈물이 핑 돌죠? 야, 여기 이 2시 8분에 이야기했는데 지금 2시 37분 현재 급등 나오죠. 그죠? 자, 10월 17일 2시 37분 현재 정말 급등. 세포가 느껴지죠? 제가 이 프로그램을 만들었지만 나도 지금 놀랍니다. 야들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여기 1905면 또 사뿌려. 그죠? 아, 1995면 사뿌려. 예, 어서오세요. 또 사뿌려.